자, 반갑습니다. 크리스탈스노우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 방랑자 세팅 어떻게 하는지 좀 문의를 주신 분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저번에 방랑자 2명과 그 다음에 frontline 기동을 이용해서 no healer로 청명 클리어를 좀 빠르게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갑자기 이제 방랑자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신 것 같아요. 일단 관심에 감사드리고요. 일단 제 방랑자 세팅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알려둘 점은 이 세팅 가이드 영상은 방랑자는 PBE 기준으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방랑자 같은 경우에는 포식자 그리고 frontline과는 다르게 특정 스태미너를 요구한다 했지 화기 혹은 또 전력을 요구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세팅은 개인의 몫입니다. 어떻게 하든 자유고요. 저는 그저 제 기준으로 추천만 해드릴 뿐입니다. 이 점 알아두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제 방랑자 스펙은 화기 7800대, 스태미너 5300대, 그리고 전력은 그냥 아무것도 없이 기본만 주었습니다. 자, 우선 가슴. 자, 가슴 같은 경우에는 스태미너, 생명력, 스킬 가속, 그리고 탄약 휴대량을 챙겼습니다. 뭐 스킬 가속이 8%대라서 한번 최적화를 돌리면 9%대로 맥시멈 바로 찍을 것 같기 때문에 우선은 이렇게 뒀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방어구에 있는 모든 모듈은 화기 그리고 스킬 가속 3%로 맞췄습니다. 이 점 염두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뭐 스킬 파워를 챙기시는 분들도 계시고 치명타 확률을 챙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우선 평균 딜량을 조금 올리기 위해서 적보장구 데미지를 꼈고요. 마찬가지로 보조 속성에는 엘리트 데미지, PBE에는 필수죠. 자, 그 다음에 무릎 같은 경우에는 주속성에는 생명력, 그 다음에 보조 속성에는 엘리트 데미지만 붙어있다면은 뭐든 저항 괜찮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꼈는데 기능 모듈은 선택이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응급처치, 자가치유를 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방 같은 경우에는 주속성, 생명력, 그리고 보조속성에는 당연하게도 탄약 휴대량을 챙겼고요. 자, 장갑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 확률, 스킬 가속, 그리고 자신이 방랑자를 입을 때 사용하실 무기 데미지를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방랑자 권총집. 저 같은 경우에는 방랑자 권총집에 이제 재장전 속도가 붙어 있는데 스킬 가속 넣으시는 것도 괜찮고요. 추천드리는 보정 탤런트는 화기와 스태미너 쪽이 되겠습니다. 뭐 전력은 일단 안 올리기 때문에 저는 전력을 굳이 손대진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기인데, 솔직히 무기는 뭐 원하시는 거 쓰시면 되겠지만 아무래도 경량형 M4나 LVOA를 많이 쓰실 것 같아서 저도 똑같이 경량형 M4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경량형 M4에 붙은 탤런트들 같은 경우에는 생명흡수, 관통상, 일격필살 이렇게 붙였는데요. 뭐 일격필살, 관통상, 뭐 그 다음에 세 번째 탤런트 때 겁없는 맹수나 이런 거 띄우는 게 더 이득이 아닌가요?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약간 관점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딜링을 더 하고 싶으시다면은 물론 겁없는 맹수 붙이는 게 맞겠죠. 네, 저 같은 경우에 이 생명흡수 탤런트는 방랑자를 쓸 때 개인적으로는 필수 탤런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 이유가 뭐냐면요. 우선 방랑자를 하시게 되면 대부분 고화기에 스태미너를 적당히 올리시거나 혹은 이제 화기와 스태미너를 좀 같이 균등하게 배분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자, 방랑자 이 5세트의 효과를 보시면은 개량된 방랑자의 의지라고 해서 방랑자가 3세트가 전투 시에도 피가 풀피까지 계속 계속 차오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추가 생명력도 만들어줍니다. 이 추가 생명력 같은 경우에는 자기 캐릭터의 전체 생명력 양의 약 절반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제 최대 생명력이 31만 4,500대니까 그냥 간단하게 30만 정도라고 계산을 해보면 제 추가 체력까지 더한 총 체력의 양은 약 45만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스태미너나 그 다음에 가슴, 무릎, 가방에서 생명력을 많이 챙기면 챙길수록 자신의 최대 피통량까지 같이 늘어나는 반사 효과를 보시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왜 여기서 생명 흡수를 붙이느냐? 어차피 몹을 잡을 때나 아니면은 그냥 전투 중에 엄폐만 잘하고 있어도 이 생명 흡수는 굳이 필요가 없지 않느냐? 어차피 풀피까지 차는데 일단 그 얘기도 타당합니다. 특히 생명 흡수를 붙인다고 해도 이 추가 체력을 생성할 때의 속도는 그냥 여전히 3셋만 효과를 받기 때문에 생명 흡수를 붙인다고 해서 이 추가 체력이 빨리 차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생명 흡수를 넣은 시점에는 그 조그만한 이제 전투 중에 피가 조금씩 애매하게 닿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 생명흡수를 붙임으로써 그 다음에 3세트 효과와 이게 어우러져서 풀피를 만드는 거를 상당히 가속화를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엄폐 중이나 아니면은 좀 적들을 이렇게 좀 우회하면서 가실 때 충분히 추가 체력이 빠르게 좀 차오를 수 있는 환경을 어느 정도 마련을 해주기 때문에 방랑자를 주로 세팅을 하실 분들은 무기에서 생명흡수 탤런트를 좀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보시고 붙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물론 취향에 따라서는 PBE에 쓰실 때는 이런 무기도 괜찮습니다. 뭐 이렇게 겁없는 맹수를 붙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는 방랑자 2, 3세트, 2세트와 그 다음에 5세트에 붙어있는 적 처치 시 생명력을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발동을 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저는 생명흡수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보조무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굳이 돌격소총을 두 자루 쓸 필요가 없이 그냥 쇼스토퍼 근접전과 생명흡수가 붙어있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생명흡수가 붙어있는 무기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전문기술. 일단 뭐 PBE시라면은 이 구급처치 뭐 대부분 필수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기동전도 아주 훌륭한 탤런트이기 때문에 두 개의 탤런트는 필수로 장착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여기서 조금 취향이 갈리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반격대기와 그 다음에 일석이조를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단 방랑자 세팅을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극화기를 몰아도 데미지가 그렇게 뛰어나다는 느낌은 받지 못하셨을 겁니다. 그 이유가 방랑자의 세트 효과는 오직 생존에만 치중되어 있기 때문에 뭐 모든 데미지가 증가하는 스컬스 세팅이랄지 아니면 기타 다른 딜링 복합형 세트랄지 이런 것들과 비교해 봤을 때 스태미너 혹은 스태미너를 배제하고 화기에 올 투자를 하셨을 경우에도 그렇게 큰 데미지 이득은 보지 못해요. 그래서 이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보조를 하기 위해서 이 일석이조와 그 다음에 반격대기 혹은 뭐 일석이조 반격대기 대신에 이 정교한 사격 탤런트를 넣으셔도 되고요. 파티풀에서는 전투위생병 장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일석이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대부분 돌격소총으로 헤드샷 위주의 세팅을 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지속 딜링 능력을 가지기 위해서 일석이조를 선택을 했고요. 반격대기를 넣은 것은 응급처치, 도핑주사 때문입니다.
자, 이 도핑 주사를 보시면 치유한 대상의 데미지 저항과 적에게 주는 데미지가 일시적으로 증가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데미지가 일시적으로 증가하는 수치는 도핑 주사를 쓰신 다음에 캐릭터 무기 탭에 보시면은 이 버프가 지속되고 있을 때 모든 무기 데미지 보너스 효과가 15% 정도 올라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하변산이기 때문에 데미지 요소가 고변산 요소들처럼 그렇게 극단적으로 막 올라가는 느낌은 많이 받지는 않으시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가방, 아 죄송합니다. 뭐 가슴, 장갑, 그 다음에 뭐 권총집에서 혹은 또 주스템 모듈에서 죄다 스킬 가속을 챙겼고, 그 다음에 반격대기까지 챙김으로써 특히 또 반격대기 효과를 많이 봐요. 지속 힐링 효과 때문에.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 도핑 주사를 자주 쓰기 위해서 반격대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남은 보조용 스킬 같은 경우에는 뭐 원하시는 거 넣으시면 되는데, 요즘 이제 노 전력을 올리시는 딜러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시죠. 섬광전폭 추천드리고요. 그 외에는 최루돌돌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은 저는 솔풀 때에도 회복 링크보다는 이 생존 링크를 넣으시는 거를 가급적 추천드립니다. 이유가 간단합니다. 이제 이 방랑자 4세트 효과가 자신의 개인 힐 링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6세트까지 착용을 하면은 50% 확률로 4세트의 재사용 대기 시간 4분이 걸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4세트 효과가 발동할 시에 마찬가지로 10초 동안 받는 데미지가 무려 모든 데미지 저항 60%가 발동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데미지 저항 같은 경우에는 생존 링크의 50%보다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내는 최강의 방어도 버프예요. 물론 방어도뿐만이 아니라 모든 데미지를 줄여주기 때문에 PVP 상황에 따라서는 포식자 유저도 충분히 카운터를 칠 수 있습니다. 포식자의 출혈 저항을 무시를 하는 거지, 포식자는 모든 데미지 저항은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방랑자의 강력한 일종의 생존 링크와 힐 링크가 동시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이 4세트를 발동을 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솔풀 때 회복 링크를 착용하고 계실 때 이 회복 링크가 먼저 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4세트 효과가 발동을 했을 시 쿨이 걸릴 경우에는 다음에 또 좀 위험한 상황 때 이 생존 링크를 발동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공격적인 면모에 치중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술 링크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주의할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랑자의 4세트 그리고 6세트 효과가 매우 강력한 편이다 보니까 평소에 다닐 때 좀 제약이 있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loadout을 여러 개 이제 6개 최대로 만들어 두시고 아이템 세팅을 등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때 방랑자로 다시 갈아입게 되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버프창에 방랑자 쿨이 4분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좀 급한 전투 상황일 때 혹은 전투 상황을 대비할 때 방랑자로 갈아 끼고 싶으셔도 이 쿨이 걸리기 때문에 4세트 그리고 6세트 효과를 발동시키지 못하게 됩니다. 또한 소규모 접전이나 또는 최후의 전투, 이 PVP를 즐기실 때도 처음에 접속을 하시면은 이 4분의 쿨이 걸려있게 되고요.
An emergency
또한 죽으셔서 다시 부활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 쿨이 걸려있게 됩니다.
Violence forbidden inside the perimeter. Will be punished and may be assigned to a secure area.
네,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점이 이 쿨이 워낙 4분으로 길기 때문에 방랑자로 바로 좀 다른 활동을 하고 싶으신 분들도 이거를 조금 기다렸다가 가셔야 합니다. 혹은 이 쿨이 다 줄어들기 전까지는 좀 몸을 좀 약간 사리셔야 좀 수월하게 앞으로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당부드리는 말씀 한 가지 더. 절대 이 세팅은 정답이 아닙니다. 여기서 스태미너를 더 줄이고 화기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혹은 뭐 화기 또는 스태미너를 줄여서 전력에 조금 더 분산 투자를 해서 좀 종합적인 util성을 가지는 그렇게 좀 스탯 배분을 하시는 경우에는 방랑자도 파티풀에서 충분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력 배분하는 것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스태미너를 아예 줄이고 극화기로만, 그래서 나는 적처치 시 생명력을 조금이라도 더 빠르고 많이 효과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극화기도 괜찮습니다. 제가 이렇게 세팅 가이드를 찍는 건 어디까지나 추천이지 이게 절대적인 가치는 아닙니다. 이 점 염두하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크리스탈 스노우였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